사도신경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칠십오 장 찬송합니다. 나는 갈 길 모르니 주여 인도하소서. 어디 가야 좋을지 나를 인도하소서. 찬송가 삼백칠십오 장입니다. 나는 갈 길 모르니 주여 인도하소서. 어디 가야 좋을지 나를 인도하소서. 어디 가야 좋을지 나를 인도하소서. 아무것도 모르니 나를 가르치소서. 어찌해야 좋을지 나를 가르치소서. 어찌해야 좋을지 나를 가르치소서. 아이같이 어리니 나를 도와주소서. 힘도 없고 약하니 나를 도와주소서. 힘도 없고 약하니 나를 도와주소서. 마음 심히 슬프니 나를 위로하소서. 의지 없이 다니니 나를 위로하소서. 의지 없이 다니니 나를 위로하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 보십시다. 잠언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잠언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미련한 자에게는 영예가 적당하지 아니하니 마치 여름에 눈 오는 것과 추수 때에 비 오는 것 같으니라. 까닭 없는 저주는 참새가 떠도는 것과 제비가 날아가는 것 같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느니라. 말에게는 채찍이요 나귀에게는 재갈이요 미련한 자의 등에는 막대기니라. 아멘.
성령 하나님, 우리가 말씀 듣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미련한 자에게 영예가 적당하지 않다. 미련한 자에게 영광스러운 면류관이 주어지는 것, 이것은 적당하지 않은 거죠. 이것을 여름에 눈 오는 것, 추수 때에 비 오는 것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여름에 눈이 오는 것, 이건 정상이 아니죠. 비정상이죠. 추수 때에 비가 온다면 한 해 농사가 다 망쳐지는 엉망인 거죠. 그런데 이러한 비정상이 허다한 것이 세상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요, 우리 그리스도의 눈으로 봤을 때, 그리스도인의 눈으로 봤을 때는요, 다 비정상이에요. 정상인 게 하나도 없어요. 콩을 심으면 콩이 나고 팥을 심으면 팥이 나야 되는데 그렇지 않는 것을 바라는 것이 세상이거든요. 내가 열심히 일한 대로 수고한 것을 거둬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것이 허다하거든요. 남의 것을 빼앗고 남의 것을 짓밟는 것, 이것이 세상이에요. 세상은요, 우리의 생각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세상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세상 속에 믿는 우리가 하나님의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니까 답답한 거예요. 아니, 도대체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이럴 수 있습니까? 그런데 이 모든 것도 다 하나님의 허락 하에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어, 창세기 사 장에 보면요, 라멕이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어, 라멕. 어, 살인을 저질러 놓고도 어, 뻔뻔스럽게 자기를 옹호하고 비호하는 노래를 부릅니다. 자기를 누군가 나를 자기를 저주하거나 죽이려고 하면 벌이 뭐 엄청날 것이다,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죠. 바로 같은 사람은 어떻습니까? 아합, 이세벨, 완악하고 남의 것을 빼앗고 엄청난 권세와 부를 누리고 있는 사람들 아니에요. 반면에 선하고 의로운 사람들은 모든 것을 빼앗기고 그 밑에서 학대를 당하고 고통을 당하는, 이것이 세상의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타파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수밖에 없는 거죠. 그 예수님이 오셨으면 모든 것이 정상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합니다. 왜? 아직은 어둠의 세력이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어둠에 물들어 있던 사람들에게 빛의 모습으로 살 수 있도록, 빛 가운데 살 수 있도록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을 새롭게 말씀해 주시잖아요. 이야기해 주잖아요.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그리고 친히 모범을 보여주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제자들조차 그 예수님의 뒤를 잘 따르지 못하는 것, 이것이 오늘 우리들의 모습과 비슷한 거죠.
어, 우리나라가 일제 침략 식민지로 있을 때 독립운동에 가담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죠? 자신의 모든 전 재산을 다 들여서라도 나라의 독립을 위해서 만주로 가고 어디로 가고 했는데, 아, 그들은 어떻습니까? 아, 그들의 후손들, 우리가 가끔 이제 텔레비에 보면 꼭 이제 삼월 일일 되기 전에 그런 것들이 많이 나오는데, 어, 열심히 독립운동을 했던 후손들은요, 비참한 현실을 살고 있어요. 어렵고 살고 있습니다. 나라에서 주어지는 그 얼마 안 되는 돈 가지고 힘겹게 살고 있습니다. 반면에 어, 친일에 적극 앞장섰던 사람 지금도 떵떵거리며 살고 있어요. 음. 이런 현실만 바라보면 당연히 마음이 아프고 상하고 불평이 나올 수밖에 없죠. 그런데 성경은요, 분명히 이렇게 말합니다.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런 자를 심판하실 것이고 선한 자들의 영예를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말라기 사 장이 이렇게 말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극렬한 풀무불 같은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초개 같을 것이라. 그 이르는 날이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다. 할렐루야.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의 결국은 멸망이라고 성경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기에 우리가 이 말씀 붙잡고, 아, 그렇구나. 이 그들의 마지막은 멸망이구나. 그러기에 우리가 그들을 부러워할 필요도 없구나. 오직 하나님의 뒤를 따르는 하나님 말씀 가운데 살아야 된다라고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을 살피셔야 된다는 거죠. 이 절 말씀 보니까 까닭 없는 저주는 참새가 떠도는 것과 제비가 날아가는 것 같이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까닭 없는 저주, 정당한 근거가 없는 저주, 공의롭지 못한 저주, 쉽게 말하면 악한 자들이 퍼붓는 저주를 말하는 거예요. 참새나 제비는요, 먹이를 찾아 날아다니지 일정한 목표를 가지고 방향성을 가지고 움직이는 새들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새들은요, 조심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설령 땅에 왔더라도 금방 공중으로 날아가 버리니까 뭐 땅에는 아무런 흔적도 보이지 않는. 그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 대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저주가 있어요. 어, 하나님의 말씀처럼 말씀을 의지해서 예레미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공의를 계속해서 선포하니까 그것을 듣기 싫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꾸로 예레미야에 대해서 저주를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까닭없는 저주거든요. 공의롭지 못한 저주거든요. 당연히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아무런 효험이 없습니다.
그런데 공의로운 저주는요, 반드시 성취됩니다. 성경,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공의로운 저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저주 있어요. 자, 그러면 아니, 저주가 다 저주지 무슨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저주가 있을까? 어, 여호수아가 한 저주가 있습니다. 어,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면서 이 성을 재건하려고 하는 자에게 화가 있을 것이다 라고 저주하거든요. 왜냐? 여리고성을 재건한다는 것은 하나님께 도전한다는 거거든요. 어, 하나님께 다시금 하나님 앞에 반역하겠다는 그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어, 아합 왕 때에 여리고성을 재건하려고 하는 자가 그의 아들이 죽음을 당하게 되는, 이것이 왕상에 보면 당연히 등장하게 되죠. 엘리사를 조롱했던 아이들이 있었습니다. 젊은이들. 엘리사에게 뒤따라다니면서, 엘리사의 뒤를 쫓아다니면서 대머리야 대머리야 그러면서 막 엄청 저주했어요. 엘리사를 저주했다는 것은 그 당시 하나님을 저주한 거랑 동일한 내용이거든요. 그러게 그들은 엘리사의 저주대로 사나운 짐승에 의해서 몸이 찢겨 죽음을 당하고 말게 되죠. 자, 그런데 이러한 저주는 여호수아가 힘이 있어서 그 저주가 이루어지고 엘리사가 힘이 있어서 그 저주가 이루어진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권세를 통한 저주이기 때문에 그것이 하나님의 공의에 합당하니까 그것이 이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믿는 우리가 누군가를 향해서 저주할 수 있거든요. 우리가 축복만 하면 좋겠는데 그렇지 못할 때가 가끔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저주할 수 있죠. 그런데 여러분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저주하잖아요. 이루어지거든요. 어. 그래서 예전에 제가 그 어떤 그 예화집을 봤는데 그런 게 있더라고요. 어, 그리스도인이 어, 믿음 생활 잘하고 있던 그리스도인이 어느 날 이제 고속도로를 가다가 어, 이제 가는데 이제 자기 뒤에서 누가 확 생라이트를 켜고 막 달려오다가 갑자기 칼치기 하고 막 도망가. 그러니까 깜짝 놀라가지고 아이씨 빵꾸나 나버려라 이렇게 한 거예요. 근데 한참 가다 보니까 자기 분명 칼치기 했던 그 차인데 저쪽 한쪽 구석에서 어, 빵꾸만 날 뿐이 아니라 그 사람까지 이렇게 돼가지고 이 차가 이렇게 뒤집어져가지고 그래서 밖에서 사람은 그 힘들어. 딱 보니까 자기가 그 했던 그 거예요. 깜짝 놀. 그래서 조심해야겠구나.
그리스도인은요, 조심해야 됩니다. 매사에 조심해야 돼요. 왜냐하면 여러분이 여러분이 믿는 만큼 여러분의 입에서 나오는 것들이 강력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요, 가급적 우리 입에서는 뭘 해야 되는 거예요? 축복을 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잘 될 놈이다. 너는 잘 될 놈이야. 똑같은 말이라도 그렇잖아. 야, 넌 왜 이래? 넌 안 돼. 이것보다 그래, 넌 잘 될 놈이야. 지금 괜찮, 괜찮아. 잘 될 수 있어. 잘할 거야. 그죠? 우리 자녀들에게도 마찬가지죠. 계속해서 잘 될 거야, 잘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이렇게 격려하고 칭찬해 주는 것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야 될 몫이죠. 야, 넌 안 돼. 넌 글러먹었어. 야, 넌, 너, 아, 보기 싫어. 그럼 나한테 이런 게 뭐가 있어요? 없잖아요. 그죠? 그렇게 말하면 서로 관계만 민망해지고 서먹서먹해지고 그럴 필요가 없거든요. 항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를 축복해주고, 그를 격려해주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가 자존감이 생기고 다시금 하나님 앞에서 설 수 있게 되거든요. 이 공의를 행하는 세상의 어떠한 비난, 저주도 여러분에게 어떤 영향도 미치지 못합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이 세상을 향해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당당하게 선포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럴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삼 절 말씀 보면 말에게는 채찍, 나귀에겐 재갈, 미련한 자의 등에는 막대기. 채찍과 재갈과 막대기, 이것은 물리적인 힘을 이야기하는 거죠. 말로 해서 듣지 않으니까 어쩔 수 없이 이 채찍을 들고 재갈을 들고 말을 드는 거예요. 그죠? 어, 막대기를 드는 거예요. 특별히 고집센 짐승의 대표적인 것이 말, 나귀거든요. 이것들은 말을 잘 안 들어요. 그래서 길들이기 위해서 항상 채찍이 필요한 거예요. 어느 정도 되면 괜찮은데 그 전까지는 채찍이 필요한 거예요. 언어적인 교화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물리적인 힘이 육체적인 고통이 수반될 때 효과적인 교육이 가능하기 때문에. 왜냐? 이들을 채찍으로라도 재갈로라도 재갈, 그 뭐냐, 말듣게 하지 못한다면 어떻게 해요? 그냥 뭐 아무렇게나 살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목장에 가면 항상 이 가장 싸나운 말이 있어요. 어느 목장에 가든지. 그래서 이 말은요, 누군가가 자기를 건드리는 걸 싫어해요. 그래서 올, 가까이 오면 막 뒷발로 차고 막 소리 지르고 막 뛰어다니고, 어, 이 말을 길들이는 사람이 딱 한 사람 있어요. 어, 목장 주인. 그 외에는요, 그 사람이 아무도 그 말을 못 건드려요. 그 목장 주인이 어떻게 해서 그 말을 길들였겠습니까? 이 말이 어렸을 때부터 그 말의 성향을 잘 알아서 채찍을 통해서 확실하게 길들인 거예요. 그러면 이 목장 주인만 가면 어떻게 해요? 말은 긴장하고 딱 조심하게 되거든요.
어, 어릴 때부터 어떠한 교육을 통해서 했느냐에 따라서 어, 그죠? 어, 올바른 훈육이 이루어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요, 초달을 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릴 때. 어, 아직 온전하게 인격적으로 성숙되지 않을 때는 초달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어, 왜냐하면 두 살, 세 살 아직 인격적으로 성숙하지 못한 아이는요, 자기 마음대로 하기를 원하거든요. 그죠? 그래서 마트나 이런 데서 막 뒤로 눕고 막 소리 지르고 그럴 때는 어떻게 합니까? 그냥 내버려둬요? 그냥 잘한다 잘한다 해요? 아니잖아요. 초달을 해야 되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자리에서 아니에요. 그것은 그, 사, 그 아이의 인격을 무시하는 거거든요. 그럴 때는 마음의 감정이 올라오더라도 꾹 참고 아이를 조용히 화장실 같은데 아무도 안 보는데 데려가서 분명하게 이야기해주고 말로 이야기해주고 그리고 나서 손을 대는 거예요. 그랬을 때 그가 알아듣는 거거든요. 그것이 한두 번 되면 그 다음에 깨닫게 되거든요. 이게 필요합니다. 훈육과 교육은요, 꼭 필수적인 것들이에요. 그렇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자기 멋대로 망나니처럼 나갈 수 있거든요. 그러기에 여러분의 자녀를 올바로 교육하려면, 여러분 손자, 손녀를 올바로 교육하려면 초달이 필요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는 그것이 끝나면 어떻게 합니까? 항상 안아줘야 되는 거죠. 어. 매를 들고 끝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매 맞은 것 때문에 상처받고 힘들어해요. 그리고 매를 때렸으면 항상 그 다음에 안아주고 사랑한다 그러고 이야기해줘야 돼요. 어쨌거나 이 마음대로 사는 것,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마음대로 살다 보니까 우상 숭배하게 되고 우상을 따르게 되고 어, 나만 의지해라라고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하는데도 주변의 이웃 나라들을 의지하려고 여기저기 기웃기웃거리고 그러다가 그들은 결국 앗수르와 바벨론이라는 막대기와 채찍에서 멸망을 당하게 되는 그 지경에 이르게 되는 거죠. 지금도 사람들은 하나님이 살아계시냐? 뭐 하나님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는데? 라고 이야기합니다. 조롱하고 비난합니다. 그들은 앞으로 장차 어떤 일이 닥칠지를 모르기 때문에, 미래에 대한 생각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말을 함부로 하게 됩니다. 그런데 성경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 땅을 마지막에 최후의 심판하실 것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최후의 심판날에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게 될 것인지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잖아요. 그러게 우리 또한 먼저 믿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자비를 기억하고 마음대로 함부로 말을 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계시고 당신의 말을 듣는 것이다. 그러니 말을 함부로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어, 당신이 지금 어떤 인생을 살고 있는지 한번 돌아보길 바란다 라고 우리가 교훈할 수 있어. 어, 책망할 수 있어. 자, 그런데 보세요. 내가 다른 사람들을 교훈하고 책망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잘 살아야 되거든요. 그죠? 내가 그들 보기에 떳떳하게 살아야 되거든요. 어, 인격적으로 성숙하게 살아야 되거든요. 그렇지 못하면서 하는 말은요, 다 헛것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서 먼저 올바로 서고, 그리고 나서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의 기쁨 가운데 살아가는, 그래서 말처럼 나귀처럼 노새처럼 함부로 살아가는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해 줄 수 있는, 그래서 오로지 하나님의 선하신 교훈을, 책망을 그들에게 이야기해 줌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그것을 듣고 깨닫고 돌이킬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은총을 마음껏 누리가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세상은 비정상으로 돌아가지만 하나님 믿는 우리만이라도 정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정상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이웃들에게 정상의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그래서 그들이 잘 사는 삶을 돌아보게 하시고 돌이키게 하시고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그러한 놀라운 일들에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샘플처럼 모델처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이루어드리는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이루어드리는 믿음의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발걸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